제가 교회 안방에서 목회할 때 우리 권사님이 차도 사주 캐니발 살 때도 그 계약금 다 주시고 19년 한결같이 여기 정한나
어휴, 세상에. 박수 한번 해드려야지.
동영상 찍는 거니까 우리 권사님 손녀딸이 저 여기 잠깐 들어요.
교회 창시자구만. 장애 목사님. 몰라.
잠깐만요. 지방방송 끄고 여기 저기 뭐야 이 아이가 저한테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. 제가 맨날 할머니 목회하다가 권사님 손녀딸 때문에 그 딸이 벌써 그 손녀딸이 지금 19살이 됐어요. 근데 19년을 한결같이 이렇게 섬긴 게 쉽지 않잖아요. 그죠? 오늘도 떡도 우리 권사님이 떡하고 또 식비하고 또 이렇게 감사의 미리 다 준비해 주셔서 내가 아주 시원하게 이번 19주년에 잘 우리 권사님은 하늘나라 거부입니다. <laughs> 제가 많은 권사님을 봤지만 이 권사님처럼 축복을 많이 받은 분을 못 뵀습니다.
네. 네. 아니, 아예. 네.
예, 많은 분들이 그래서 자녀들이 다 엄청난 축복자들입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멘.
할렐루야. 예, 조청자 권사님 한 말씀 하세요.
네.
권사님도.
아니, 제가 한 것도 없는데 하늘나라에 가 상금 받을래요?
<laughs>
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
아멘, 아멘.
아멘.
아멘, 아멘.
감사합니다.
<laughs>
우리 정한나가.